자, 오늘도 그 코너 준비되어 있나요? 직장 연애 보고서 시작해봐야죠.
당분지수 폭발! 입이 너무 달아서 헐어도 좋아요. 직장연애 보고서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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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오늘이 이제 8번째 <laughs> 직장 연애 보고서입니다.
야.
바로 만나볼까요?
요요용. 직장연애 보고서 제8장.
그 소개팅 반대합니다.
20대 중반 회사 생활을 1년 정도 했을 때 같은 부서의 김대리님과 비밀 사내 연애를 시작했어요. 그렇게 세 달쯤 비밀 연애를 했을까요? 제가 회사에서 마음 맞는 직원들과 계모임을 하고 있었는데 하필 그 모임 날짜와 남친의 여동생을 만나기로 한 날짜가 겹친 겁니다.
오늘 약속 안 잊었지?
저는 고민 끝에 남친의 여동생을 선택했죠. 집에 일이 생겨서 가야 한다고 거짓말을 하고 남친, 그의 여동생, 그리고 저는 잠실의 횟집에서 만났습니다.
회사에서 2시간 거리니까 설마 아는 사람을 만나진 않겠지?
아, 당연하지.
어?
서울 땅이 얼마나 넓은데. 설마. 근데요, 설마가 사람을 잡더라고요. 한참을 셋이서 화기애애하게 식사 중인데 익숙한 회사 언니의 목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시은아! 어머머, 시은이 맞지? 야, 너 오늘 집에 있어서 저기 모임 못 온다며. 그리고 김대리는 왜 같이 있어? 둘이 뭐야? 이 여자분은 또 누구고?
우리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 심지어 회사 언니를 포함해 직원 8명이 저희를 의아하게 바라보고 있었고 무슨 말이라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뱉은 말은 언니, 그게 사실은 내가 김대리님이랑 아는 동생이랑 소개팅 해주고 있었어. 하하하하. 어떻게 여기서 딱 만나지? 세상 참 좁다. 그죠, 김대리님?
네, 아, 그러게요. 소개팅 중이었습니다. <laughs>
네, 졸지에 남친과 남친 여동생은 소개팅하는 사이가 됐고 직원들은 뭐하러 거짓말까지 했냐면서도 믿는 눈치였습니다. 그렇게 위기를 잘 넘겼다고 생각했는데요. 며칠 후부터 그날 만났던 직원들이 돌아가면서 저한테 와서 이러기 시작했어요.
시은 씨, 소개팅 할래? 진짜 좋은 사람 있는데 소개팅 안 할래요? 내 친구인데 완전 훈남이에요.
저는 괜찮다고 거절했는데 직원들은 더 더 집요해졌어요.
왜요? 진짜 괜찮은 친구인데 지금 사귄 사람 없잖아요. 해, 소개팅 왜 안 해? 언제로 약속 잡을까? 응?
그렇게 몇 날 며칠 동안 이런 일이 이어지고 있었는데요. 하루는 보다 못한 남친이 소개팅 제안을 받고 있는 제 쪽으로 뚜벅뚜벅 저돌적으로 오더니 이러는 거 아니겠어요?
그 소개팅 반대합니다. 앞으로 시은이한테 소개팅 제안 그만, 그만, 제발 그만들 하세요!
저 남자 내 애인이다. 왜 말을 못하냐고!
오늘 남친의 말에 직원들의 반응은 똑같았어요.
그럴 줄 알았어. 둘이 사귀지?
횟집에서 마주친 날 누가 봐도 남친과 그의 여동생이 너무 닮아서 남매라는 걸 눈치챘다나요. 그래서 어떻게든 사실을 실토하게 하려고 직원들끼리 작전을 짰답니다. 거기에 남친이 넘어간 거고요. 어쨌든 그렇게 우리는 강제로 공개 커플이 됐고 여전히 그때 그 일을 놀림받으면서 3년째 연애 중입니다.
와, 근데 저 여자친구 오늘부터 우리는 노래가 딱 나왔는데 왜 이렇게 설레죠?
<laughs> 그니까요.
그때부터.
저희 너무 춤을 너무 열심히 췄어요.
<laughs> 약간 좀 깨방정 느낌이 있었는데 직장 연애 보고서 익명을 요구하셨죠?
<laughs> 네. 아.
우리 이땡땡님 사연이었는데 백화점 상품권 드리고 사실은 <laughs> 제가 톤을 좀 잘못 잡았나요?
네. 왜요?
우리 윤두준 PD님이 그 소개팅 반대합니다!
네.
했더니 너무 법정 드라마.
없죠. <laughs> 제가 손 들었잖아요. 반대.
<laughs> 아, 우리 오선영 씨는
<laughs> 우리 철업디가 유일하게 연애 감성 느낄 수 있는 시간 달달하다.
아, 그래요. 법정 드라마 아니었어요.
맞아요.
연애 드라마였어요.
로맨스였습니다.
네.
네.
남자 주인공도 이렇게 소리 지르잖아요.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지금까지 직장인 탐구생활 주시은 아나운서였고요. 그럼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
뾰요용.